그게 빌트인 조항이라고 합니다. 빌트인. 그게 다음에 이것을 더 세부적으로 해보자 이야기를 하자. 지금 해봐야 오 항에서 해봐야 다섯 개 조항밖에 안 되잖아요. 얼마 없잖아요. 내용이 별로 없어요. 나머지는 일단 하고 계속 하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행형이라는 거예요. 제 말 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문제는 제가 이제 이건 뭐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게 이제 담당이 우리 한국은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. 중국은 국가질량감독검역총국인데 어, 뒤에서 나오겠지만 어, 이 협상을 하면서 중국은 이 협상단이 그대로 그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전문성이 계속 같이 갑니다. 근데 우리는 자꾸 바뀌었어요. 인수인계 받고. 그러니까 전문성이 장난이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우리, 우리가 팀들이 바뀌고 여기는 계속 가다 보니 아, 좀 아쉬움이 남았던 부분이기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비관세 장벽에서 여섯 번째 챕터에 들어가는 게 바로 지금 오늘 메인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바로 티비티입니다. 티비티에 대한 내용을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여러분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저기 자료에 다 나와 있을 겁니다. 어, 뭐 보시면 기술 규정, 그죠? 국제 표준 이야기 나올 것이고요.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다 있는데요. 어렵죠? 제가 쉽게 여러분 자료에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김치 수출할 때 마킹, labeling. 여러분들 무슨 어떤 제품이든 수출할 때 성분이 이런 전부 다 labeling이 들어가는 부분들 다 여기 들어가는 부분들입니다. 요건 최소화, 사전 승인, 등록, 인증을 요구하지 않는다. 틀을 잡아놨어요. 근데 자꾸 벗어나는 게 나오니까 답답할 노린 거예요. 답답할 노린 거예요. 어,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뭐 방송이나 회의할 때 자꾸 제가 해야, 제가 해야 될 부분입니다. 예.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꾸 그런 것을 저, 저희들한테 자꾸 주셔야 돼요. 그런 직접 힘든 이야기들을. 왜 오늘 비관장벽을 했느냐? 전 세계적으로 비관장벽이 제일 많은 나라가 중국입니다. 근데 우리가 이거 싫다고 해서 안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여기를 뚫고 들어가야지만 돈을 버는 거고. 어, 흔히 그런 말씀 제가 말씀드리는데 중국 사업할 때 항상 이, 이 변증법적 경영을 하셔야 된다. 나쁘다고 안 들어가시면 남, 나머지 사람들이 돈을 법니다. 안 좋은 것에서도 좋은 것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. 좋은 것도 안 좋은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뚫고 가는 노력을 하셔야 되죠. 그게, 그런 뚫고 가는 노력을 하는 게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런 차이나 비즈니스 세미나 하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 토요일 날 이렇게 오셔서 배우는 거 아니시겠습니까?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더블유티오에서 얘기를 했지만 중국의 비관장벽이 가장 높은 나라고 인정을 했고요. 조사를, 자료를 보면 지금 보시는 게 중국이 이게 막 하고 있는 기술, 막 표준, 뭘 받아라, 인증해라, 뭘 해라, 뭐 이런 것들이 이게 세계적으로 부합되는 거냐, 이게 맞는 거냐, 중국만 있는 거냐, 그런 부합도를 본 겁니다. 예, 표는 어렵지만 이해되시죠?
결론적으로 뭐? 어, 마, 어, 안 맞는 게 더 많, 많더라 아닌 겁니다. 이것도 업종별로 다 있습니다. 제가. 네, 그 이야기 하면 너무 또 길어지고 또 여러분들이 그런 관심 있으면 또 저한테 물어보시면 그걸 어, 말씀을 드리겠지만 업종별로 다 있습니다. 국제 표준에 부합이 안 된다라는 것은 나만의 길을 가겠다는, 그러면 그 말이 오면 좀 두드려서 끌어올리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. 한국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하든 여러 전반적인 채널을 통해서. 자, 티비티. 자, 들어갑니다. 이제 오늘 메인 내용 중에 비관세 장벽 중에 여러 가지 있지만 뭐 그런 게 뭐 네 번째 챕터, 다섯 번째 챕터, 여섯 번째 챕터에 비관세 장벽 내용들이 있다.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할 것은 티비티라는 게 있더라. 기술무역 장벽입니다. 그죠? 티비티 약자 위에 올려놨죠? 설명 제가 자세하게 했습니다. 무역에 있어서 제반 장애 요소. 자, 있어서 모든 제품, 여러분들 제품 다 성분이든 뭐 그게 기술적인 뭐 아이티 제품이든 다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오늘 오토, 오토팡 협찬 본부장 계시지만 거기 다 성분이 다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? 네. 거기서 뭐 하나 이거 안 됨 이러면 그거 빼야 되겠죠. 네? 다 해당되는 겁니다. 다 해당돼. 여러분들 오늘 딱딱한 거 배우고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앞에서는 사례를 배웠지만 그걸 제가 보조하는 좀 디테일한 내용을 좀 배우시는 겁니다. 저기 이제 티비티를 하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. 기술 규정, 표준, 그다음에 적합성 평가 절차. 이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. 이게 이렇게, 이게 구분되어 있는데, 이게 에프티에이 협상, 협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중요한 거 하나. 뭐, 표준, 잠시 표준 이야기 하겠지만, 우리 표준 아시죠? 표준 아시죠? 어, 기관에, 인정된 기관에 의해 승인된, 되고 그 준수가 강제적이 아닌 문서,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, 실상은 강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실상은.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들은 중국엔 뒤에 나오겠지만 좀 더 앞에 당겨서 설명을 할게요. 강제인증이 있고 자율인증이라는 게 있어요. 강제인증하면 이거 안 되면 무조건 수출 안 돼. 씨에프티에이 없으면 수출돼요? 안 돼요? 안 됩니다. 근데 어떤 것은 어, 뭐 씨아큐 같은 부분은 자율인증. 근데 말이 자율인증이지 중국의 바이어가 유통상이 대리상이 이거 없으면 물건 넣기 힘들어요. 받아야 돼요. 못 받겠어. 이렇게 해버리면 해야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잖아요. 제 말 이해되시죠? 예. 적합성 평가 절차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캐치만 할 거니까 기술 규정, 표준, 적합성 평가 절차 요 이런 말 정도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차이나 비즈니스 세미나 오셨는데 조금은 몇 가지는 <laughs> 좀 해놓고 가셔야 되겠죠. 어, 그 내용을 이, 이 지금 티비티 관련 내용에서 안에 이거는 그냥 읽어보시라고 한 겁니다. 이게 그 협정문 내용을 그대로 한번 이렇게 한글 버전으로 지금 넣어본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. 한중 에프티에이에 여러분들이 참고로 읽어보시라고 했는데, 어, 추가적 언어로 제공된 정보가 그 상품에 관한 기만적 전술을 구성하지 아니하는 경우 애매하죠. 다른 언어로 제공된 정보가 특정 언어로 제공된 정보와 동일한 뭐 이렇게 나옵니다. 비영구적 또는 탈착 가능한 라벨을 수용하도록 하고 있다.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 여러분 일반 기업들은 잘 이해가 안 가요. 어, 이해가 안 가요. 그래서 그 이해가 안 가는 것을 어떻게 내 제품을 중국에 수출할 때 뭘 해야 되는지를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도 제가 알려드립니다. 이게 아직까지 중국어로 돼 있어서. 자, 자, 그럼 중국이 티비티를 어떻게 하고 있냐라는 것을 간단하게 한번 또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? 해볼까요? 어, 이게 관련법 체계가요. 가장 기본이 중화인민공화국 표준화법입니다. 표준화 이야기예요. 아니, 중국이 표준화 싸움을 하기 위해서 왜 시장을 잡는 것은 표준화를 누가 쥐고 있냐에 따라, 여러분 뭐 기억하시는 옛날에 씨디엠에이냐 지에스엠이냐, 중국 시장 그 이, 이 표준화를 쥐고 있는 사람이 쥐고 있는 나라가 최고거든요. 그러니까 중국이 그거 좀 늦게 출발했죠. 팔십구 년도에 이제 했고요. 구십 년대 실시 조례 나왔잖아요. 표준화 법이 있으면 실시 조례가 나온다. 요게 액션 플랜이라고요. 그러니까 모든 법 관련된 건 이렇게 나와 있다고. 여러분들이 공부를 그러니까 이해를 하실 때 관련된 제품이나 어 뭐 기술을 서비스를 수출을 한다 하실 때 이렇게 보는 걸 키우셔야 돼요. 실시 조례. 자, 이 필, 뭐 표준화법 여기 이제 시작됐고요. 실시 조례가 이제 뭐 이 내용을 보면 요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. 잘 들으셔야 돼요. 국가 표준이 있고요. 업종 표준이 있고 지방 표준이 있고요. 기업 표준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티비티를 복잡하지만 지금 정확하게 클리어하게 지금 심플하게 이해를 하고 계신데 이게 다 걸릴 수 있는 거예요. 국가 표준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지방 표준일 수도 있고요. 업종에 맞는 또 그것을 요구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 뭐 국가 표준이 일단 제상위 표준이겠죠. 그래서 업종 표준과 지방 표준이 상위 표준 지정되면 자동적으로 폐기를 하는 게 원칙인데 이게 지방마다 아직까지 그것을 요구하는 동네도 있다는 거죠. 그런 동네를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한중 에프티에이에서 안, 안 적어드렸지만 어떤 조항이 있냐면 컨택 포인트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, 아닌데요. 내가 알고는 다른데요. 이건 혹은 내가 통관할 때 그 지방에 있는 세관원이 뭐 물건을 사십팔 시간 안 빼요? 그럼 안 빼줘요? 그럼 뭡니까? 그걸 내가 지정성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컨택 포인트가 있습니다. 쟤가 안 빼준다고 한중 에프티에이 리뷰하고 있다고. 그러면 이걸 하면 걔가 그걸 해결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.